자, 한국사 영상 촬영입니다. 그 교과서 십사 쪽 하도록 할게요. 교과서 십사 쪽에서 어, 우리 지난번 시간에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이야기했고 그 뒷얘기입니다. 우리 역사상 최초의 국가 고조선. 어, 저번 시간에 잠깐 얘기를 했는데 고조선이란 나라는 청동기 시대를 중심으로 성립이 됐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거 피피티에 띄운 거는 여러분이 뭐 공부를 했다는 흔적 남기기 위해서 좀 기록을 해오세요. 요, 요런 것들 중요한 내용들만 피피티로 만든 거니까. 자, 청동기 시대에 어, 농경 문화를 기반으로 성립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고조선은 이 농경 문화를 기반했다. 뭐 단군 이야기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 있어. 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얘기를 했어요. 환웅이 내려왔는데 호랑이하고 곰하고 와가지고 뭐 마늘 쑥 먹고 사람이 돼서 둘이 결혼을 해서 단군 왕검을 만들었고, 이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해서 통치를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 이야기 자체, 이 이야기가 실린 책이 삼국유사입니다. 삼국유사라는 책. 어, 삼국유사는 참고로 고려시대 때 일연이라는 스님이 쓰신 책입니다. 고려 말에. 자, 이 이야기, 자, 잠깐 여기로 돌아와 보면은 단군 왕검이 만들어질 때 이 곰 부족하고 곰하고 환웅하고 결혼을 했잖아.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옛적에 이 만주 지역에 호랑이를 숭배하는 부족하고 곰을 숭배하는 부족, 그 토테미즘 얘기했었죠. 그 호랑이와 곰을 숭배하는 부족들이 살고 있었다. 근데 어느 날 환웅이라는 사람이 이끄는 강력한 세력이 이 지역으로 이주를 해온 거야. 곰하고 호랑이가 살던 지역으로. 그때 호랑이를 섬기던 부족은 환웅을 곁을 떠났고, 곰 부족은, 곰을 숭배하는 부족은 환웅과 결혼을 해서 환웅과 이 환웅의 부족과 결탁을 해서 그 사이에서 단군 왕검이 등장하였다. 곰 숭배 부족과의 결합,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설화를 가지고. 어, 그리고 그 전설에 보면은 요거는 그때 얘기를 안 했는데, 환웅이 올 때 같이 왔던 사람들이 있어. 환웅을 따라서 수행했던 사람들. 풍백, 운사, 우사, 바람, 구름, 비거든. 이 이야기, 바람, 구름, 비를 부리는 이 사람들과 환웅이 함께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는데, 이 이야기는 농경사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당시 우리가 농사를 중요시했기 때문에 바람, 구름, 비 이런 것들을 이, 저, 그 고조선 건국신화에도 섞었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넘길게요. 우리 역사상 최초의 국가 고조선. 성장은 랴오닝 지방, 랴오닝 지방 이쪽입니다. 랴오닝 지방과 한반도 서북부를 중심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한반도 서북부. 정확한 위치는 모르고 있어요. 정확하게 뭐 고조선이 어디 있었다까지는 지금 뭐 학설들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기원전 사 세기에 중국의 이쪽에 연나라라는 나라가 있었거든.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 때 이 연나라하고 고조선이 대결을 할 정도로 세력이 강해졌었다. 기원전 삼 세기에는 왕위 세습과 관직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고조선의 영역을 알게 해주는 그 유물이 두 개가 있거든. 이게 넘어가 버렸네. 자, 고조선의 영역을 알게 해주는 유물 두 개. 고인돌. 그것도 탁자식 고인돌. 이게 북방식 고인돌이라고도 하고 탁자식 고인돌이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고인돌의 모습이죠. 이 고인돌의 발견 지역과 저번에 했어요. 비파형 동검. 그 중국의 악기인 비파를 닮았다고 해서 비파형 동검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 유물의 출토 지역을 가지고 고조선의 영역을 우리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음, 고조선에서는 법이 발견됐어. 근데 팔조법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남아있는 거는 세 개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팔조법인데 세 개만 남아있다. 그 팔조법을 통해 사회 모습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여기서 우리는 고조선이 생명을 중요시하였다. 사람을 죽인 자는 똑같이 죽이니까 죽이지 말라. 생명을 중시했다. 남에게 상해를 입힌 자는 곡물로 배상한다. 자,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면 곡물로 배상을 해야 돼. 이 곡물로 배상을 한다는 거는 내 돈으로 배상한다는 거잖아. 즉 사유재산이 존재했다는 겁니다. 청동기 시대 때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사유재산, 계급이 발생을 했고 사유재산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데려다 노비로 삼으며 속죄하고자 하면은 오십만 전을 내야 한다. 자, 노비로 삼는다. 즉 신분제도가 있었다. 자, 고조선의 그 팔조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당시 사회 모습입니다. 자, 이거는 뭐 내용을 다 쓰지 말고 교과서에 십사 쪽에 있거든, 내용이. 어, 그 십사 쪽에서 밑줄 긋고 그 옆에다가 요, 요 단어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 아이고 잠깐만. 자, 교과서에서 그 단어들 내가 띄운 거 자, 여기 들어갔던 거 생명중시 뭐 이런 내용들만 들어가면 됩니다. 생명중시, 사유재산 요런 단어들. 자, 다음 위만조선. 어, 고조선이 이렇게 팔조법 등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중국에서 위만이라는 사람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 위만은 와서 당시 고조선의 왕이었던 준왕의 신임을 얻어요. 준왕의 신임을 얻었고 어, 그 고조선의 서방 그 변경을 지키는 사령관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중국에서 오고 했으니까 중국의 그런 걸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준왕이 신임해서 사령관으로 임명을 해. 군대 지휘권을 줬어. 하지만 위만은 욕심이 있었던 사람이었어. 그 지휘권을 받고 나가지고 거기서 만족을 못하고 배신을 합니다. 위만은 자기를 믿어줬던 준왕을 내쫓고 고조선 전체를 지배하게 되면서 위만이 집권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때 지난 교체기에 고조선에 망명을 했으며 위만은 자기가 왕이 되어서 준왕을 내쫓고 왕이 되어서 그때부터를 우리가 구분하기 위해서 위만조선이라고 부릅니다. 나라 이름은 여전히 조선인데 어, 그때 그 구분하기 위한 거죠. 왕조가 바뀌었다는 거를. 그래서 위만조선이라고 구분합니다. 고조선은 원래 청동기였는데 그 철기 문화가 위만조선 때 본격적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조선 남방에 고조선 한반도야. 이 남쪽에 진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이 진나라하고 중국하고 무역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항해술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배를 타고 바로 무역이 안 돼. 뭐 육, 육로로 가던가 아니면 연안을 이렇게 바다를 따라서 쭉 이렇게 돌아야 됐을 거야. 그 무역 사이에 중개 무역을 했어요. 중개 무역. 야, 진나라, 너 중국한테 가는데 우리가 중간에서 너네 필요한 거 갖다 줄게. 너네 우리한테 돈 줘. 우리가 너네한테 돈 받고 중국하고 왔다 갔다 해줄게. 이걸 중개무역이라고 해요. 중간에서 자기네가 이득을 취하는 거지. 중국 한나라가, 중국이 당시 한나라라는 나라였는데 한나라에서 이게 기분이 나쁜 거야. 결국 한나라가 고조선에 군대를 끌고 쳐들어왔고 고조선이 일 년여 동안 싸우다가 왕검성이 함락되면서 멸망하였습니다. 한나라는 이 고조선 땅에다가 낙랑군 등의 군현을 설치해서 이 지역을 통치하였습니다. 자, 고조선 멸망 이후 여러 나라의 성장, 그때 이후에 등장했던 나라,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같은 나라가 있습니다. 먼저 부여는 왕호를 사용해, 왕이라고 불렀어요. 왕. 왕이라는 명칭을 사용했고 연맹체 국가입니다. 이게 뭐냐면 청동기 시대 때 이런 부족들이 있었잖아요. 여러 부족들. 이 부족들이 우리 외부에 강력한 세력이 있으니까 쟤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 힘을 합쳐서 하나의 나라를 만들자 해서 나라가 되었어. 하나의 나라로 합쳐졌습니다. 다섯 개 부족이 각자 있다가 각자 있었는데 합쳐졌어. 근데 어, 그 중에 강한, 가장 강한 사람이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되었는데 이 나머지 애들, 나머지 네 명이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얘랑 동등한 부족장이었는데 똑같은 레벨이었는데 갑자기 너는 왕이고 나는 네 밑에 있으니까 너에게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이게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왕은 있고 나머지 애들은 마가, 우가, 저가 뭐 이런 식으로 부여에서는 이렇게 불렀어요. 각자 자신이 맡은 사출도라는 지역을 통치하는 거야. 각자 자신이, 왕은 이 자기의 중앙만 통치를 하고, 왕은 역 중앙만 이렇게 통치를 하고, 마가, 우가, 저가, 구가 각자 자신이 맡은 사출도를 관할해. 왕도 여기에 대해서는 간섭을 못합니다. 여기서는 얘네들이 실질적인 왕인 거죠. 이러한 통치 방식을 연맹체 국가라고 해요. 연맹을 맺은 거지, 각 부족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왕 하면은 뭐 모든 지방을 다 통치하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닌 거야. 왕이라 하더라도 딱 제한된 지역만 통치했습니다. 연맹체 국가. 왕은 중앙을 통치하고 마가, 우가, 저가, 구가의 사출도는 각자 그들이 관리를 했다. 오 세기 말에 고구려에 흡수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여의 제천행사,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데 영고라고 불렀어요. 부여의 제천행사는 영고. 고구려 역시 초창기에는 오부 연맹체입니다. 고구려도 뭐 소노부, 전로부, 계루부만 해서 오부 연맹체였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지. 이름만 바뀌고. 제가회의라는 귀족회의에서, 족장들의 회의였겠죠. 이 초창기에는. 나중엔 제 귀족회의가 되고, 예, 제가회의라고 부르는 그 연맹체 회의에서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합니다. 즉 왕이 혼자 결정하지 못했다. 부여가 영고였으면 고구려의 제천행사는 동맹이다. 그리고 고구려에는 서옥제라는 혼인제도가 있어요. 서옥제라는 혼인제도가 있어가지고 어, 그 때가 되면은 이제 결혼할 때가 되면은 남자가 신부 집으로 찾아갑니다. 남자가 신부의 집으로 찾아가. 그러면 신부 집에서 자기네 집 뒤에다가 작은 별장, 서옥을 지어요. 서옥이란 작은 별장을 짓고 이 남자는 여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자식을 낳아서 자식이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신부 집 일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둘 사이에 태어난 자식이 어느 정도 크면은 함께 다시 돌아오는 요런 제도예요. 왜 이런 제도를 했느냐? 신부 집에서 그 딸을 데리고 가면 노동력이 그만큼 이렇게 빼앗기는 거지. 그 딸이 그 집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노동력이 그만큼 없어지는 거니까 그걸 보상해준다 생각하고 가서 일을 하였습니다. 서옥제도입니다. 옥저 동해는 고구려랑 부여처럼 연맹체 왕국의 형태가 못 됐어요. 여기는 연맹체로 못 갔습니다. 읍군, 삼로 같은 이런 부족장들이, 이런 부족장 단위가 여전히 각 지역을 통치했어. 수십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옥저 안에 여러 개의 나라가 막 있는 거야. 뭐 옥저가 하나 딱 이게 아니라 어, 연맹체 국가로 성장하지 못하고 고구려에 흡수됩니다. 그리고 고구려에는 서옥제였는데 옥저는 민며느리제. 이거는 반대예요. 딸이 남자 집으로 오는 거야. 딸이 남자 집으로 와가지고 너 일을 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마지막 삼한. 삼한은 마한, 진한, 변한 세 개의 나라를 묶어서 삼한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마한, 진한, 변한. 역시 수십 개의 소국, 연맹체 왕국까지 못 갔다는 거죠. 초, 초반에는 어, 신지, 읍차 같은 사람들이 지배를 했는데 그 중에서 목지국이란 나라가 있어. 삼한의 목지국이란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의 왕이 삼한 전체를 주도했다. 제사와 정치가 분리되었습니다. 재정 분리. 천군과 소도 이런 게 있어요. 그 왕이 통치하는 지역이 있고 국가 내에 소도라는 지역이 있고 여기는 천군이 통치를 해요. 왕은 정치를 하는 사람이고 이 소도의 천군은 제사를 지내는 사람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어땠느냐? 제사와 정치를 한 사람이 있었거든. 어, 이것도 좀 적어두세요. 제사와 정치를 한 사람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겁니다. 단군 왕검 하면 우리는 뭐 단군 할아버지, 단군 할아버지 하면서 뭔 사람 이름처럼 부르는데 사실 아니에요. 이거는 직위입니다. 직위. 대통령, 뭐 국무총리 이런 것처럼. 단군 왕검은 두 가지인데, 두 가지 단어의 합성어인데, 단군은 정치하는 사람. 아, 미안 미안. 자, 단군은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의 역할이고 왕검은 정치를 의미합니다.
단군왕검은 제사장과 정치의 군장의 합성어야. 즉, 한 사람이 제사와 정치를 같이 했다는 거지. 단군왕검은 제정 일치의 모습이고 천군과 소도는 제정 분리의 모습입니다. 두 개가 나뉘어버린 거죠. 두 사람이 하고 있잖아. 정치를 하는 사람이 있고 천군은 자신의 지역에서 제사를 지냈고 두 사람이 하네. 제정 분리. 이런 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마한은 백제, 진한은 신라, 변한은 가야로 성장하게 되었다. 자, 이렇게 변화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두 번째 영상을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영상은 교과서에 밑줄을 좀 긋겠습니다.